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저와 함께 다국어 클럽 할 거예요. 여기는 영어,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를 할 수 있는 다국어 클럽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다국어 클럽을 구경해볼까요? 짜라란! 짜자자잔! 제가 무엇이 들어있는지 소개해줄까요? 요건 다국어 풀카입니다. 요건 다국어 미니북입니다. 요건 다국어 빅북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어? 소리가 안 나는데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자자잔! 톡톡판이 들어있어요. 우리 함께 다국어 풀카를 자세히 볼게요. 톡톡판이 있으면 요걸 누르면
영재들의 오후 학교.
영재들의 오학교 나와요. 우리 먼저 한국어로 들어볼게요.
한국어가 선택되었습니다. 마시다,
마시다,
간호사,
간호사,
주스,
주스,
일본,
일본. 우리 이제 영어로 들어볼게요.
English mode.
할아버지는 영어로 grandfather, 오리는 영어로 dog,
Grandfather, Dog. Grandmother,
할머니는 영어로 grandmother.
grandmother.
그럼 우리 이제 함께 중국어를 들어볼까요?
选择汉语成功。
사과는 중국어로 苹果, 삼각형은 중국어로
苹果，三角形，
三角形, 하마는 중국어로 河马, 문어는 중국어로 章鱼.
河马，章鱼。
이제 마지막으로 일본어를 들어볼게요.
日本語が選択されました。
케이크는 일본어로 케이크, 우유는 일본어로 牛乳, 탁자는 일본어로 テーブル.
ケーキ、牛乳、テーブル。
여기 뒤를 보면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다른 나라 말을 배울 수 있어요. 이 다국어 클럽 미니북은 열 권이 들어있어요. 그 중에 가장 쉬운 일 권과 가장 어려운 십 권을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저와 함께 한국어를 한번 해볼까요?
한국어가 선택되었습니다. Unit one. 안녕, 나는 코코야.
이것은 무엇이니? 안녕, 코코. 이것은 탁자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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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빅북은 열두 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십이 권 중에서 십이 권을 해보겠습니다. 자, 노래가 들어있어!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
한국어가 선택되었습니다.
Coco, Lisa, Ben, Tortoise and Hare.
거북이와 토끼가 있습니다. 거북이와 토끼가 해변에서 만나요. 안녕, 거북아.
안녕, 토끼야.
너는 느리지만 꾸준히 열심히 했어. 축하해.
노래를 들어볼게요.
Summer is, summer is very hot. What can you do? What can you do? I can swim. Can you swim? Can you swim? I can swim. Let's swim together. Let's swim together.
친구들, 이제 제가 영어를 듣겠습니다.
English mode. Here are Tortoise and Hare. They meet at the beach. Hi, Tortoise. Hi, Hare. It's summer. It's very hot.
친구들, 제가 이제 중국어를 해보겠습니다.
选择汉语成功。有一只海龟和一只兔子，海龟和兔子在海边遇到了。你好，海龟。
你好，兔子。
日本語が選択されました。亀とウサギがいます。亀とウサギが海辺で会いました。こんにちは、亀。こんにちは、ウサギ。
찾았다. 개구리 찾았다. 개구리 찾았다. 친구들, 다국어 클럽 재밌겠죠? 친구들도 저처럼 외국어 박사 돼보아요. 오! 안녕!